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은 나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다. 나는 깨어있는 사람이라서 스트레스를 전혀 주지 않는다. 라고 말을 하는 한 시어머니에 대한 사연입니다. 과연 이 집안에 어떤 사정이 있었을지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항상 그러십니다. 본인은 깨어있는 사람이고 다른 시어머니들과는 결이 다르다고 말이죠. 당신조차 시집살이를 당하지 않은 사람이었기에 며느리를 들였다고 해서 시어머니 노릇할 생각 전혀 없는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항상 말버릇처럼 하시는 말씀이 당신은 그다지 경우가 없는 사람이 아니다 라는 말이었었죠. 남편 또한 그랬습니다. 자기 엄마는 정말 다르다고 자신할 수 있다고, 그리고 시어머니가 그렇게 사랑을 받는 며느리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사랑만 받던 며느리였었는데 당신이 시어머니가 되었다고 해서 며느리를 들였다고 시집살이를 시키겠냐고. 만일 그리하면 시골에 계신 할머니가 가만히 계시질 않을 것이라고, 당장 쫓아와서 시어머니 눈에서 눈물 쏙 빠지도록 혼을 내실 거라고 그리 말을 했었죠. 시어머니가 말하는 것처럼 남편이 말했던 것처럼 분명히 다른 시어머니들하고는 결이 다르긴 했었습니다. 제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런 건 꼭 해야 한다. 우리 집 가풍이 이런 거다. 이런 말씀 절대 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안부전화, 결혼하고 나서 한 달에 몇 번씩은 꼭 시댁에 들러야 한다라는 규칙도 없었습니다. 대신 시어머니가 저희 집을 찾아오곤 하셨었죠. 아무 연락 없이 손에 바리바리 짐을 들고 시어머니는 집에 들어오셔서는 말씀을 하십니다. 놀랐니? 아니, 내가 너희들이 너무 보고 싶더라고. 너희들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 며느리가 너무 보고 싶더라. 그래서 오늘은 내가 맛있는 저녁 해주려고 장 봐왔다. 다른 시어머니들은 며느리한테 음식 시킨다고 하지만 공부하고 일하고, 그리고 요즘 친정 엄마들은 절대로 자기 딸들한테 집안일 안 시키잖니? 네가 할 줄 알면 뭘 할 줄 알겠어. 손맛은 내가 더 있을 테니까 너는 가만히 앉아서 쉬고 있어라. 얼른 후딱 만들어주고 나는 금방 갈 거니까. 연락 없이 찾아오시는 시어머니 불편했다고 하면 제가 너무 과한 건가요? 좀 미리 언지라도 좀 주시지. 사실 저는 불쑥불쑥 저렇게 찾아오는 시어머니가 불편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의미로 오신다고 해도 사실 집에 오면 좀 퍼지고 싶고 저녁 또한 그랬습니다. 물론 좋은 습관이 아니라는 거 잘 알고 있긴 하지만 거하게 먹고 싶은 날이 있으면 소식을 하거나 과일 같은 것으로 간단하게 먹고 싶은 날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회사에서 마저 못한 일을 집에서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시어머니가 저렇게 오셔서 주방에서 뭘 하고 계시면 저는 제가 할 일을 전혀 할 수가 없다는 거였습니다. 제가 계속 옆에서 얼쩡거리면 시어머니는 너 일 보라고 쉬던지 아예 자기를 없는 사람 셈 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게 되나요? 만일 제 친정 엄마였다면 가능했겠죠. 엄마가 뭘 하든 아니면 엄마가 연락 없이 찾아오면 아마 화를 냈을지도 모릅니다. 안 먹는다고, 나중에 연락 좀 꼭 하고 오라고 화를 내면서 돌려보냈을지도 몰라요. 딸의 성격을 아니까 우리 엄마는 절대로 연락 안 하고 오는 경우가 없는데 시어머니는 항상 그러시더라고요. 그럼 남편이 눈치 있게 이야기를 해주면 좋은데 남편은 또 자기 엄마니까 와서 밥을 해주고 하는 게 마냥 좋은 것 같더라고요. 우리 엄마 같은 사람이 솔직히 어딨냐? 역시 우리 엄마는 다르다니까. 며느리 배 고플까봐 이렇게 와서 음식도 해주고 게다가 시댁에 오라는 말보다는 노는 엄마가 직접 우리 집에 오잖아. 다른 시어머니들은 왜 안 오냐고 며느리들한테 전화하고 그런다며? 난 정말 그런 시어머니들 이해할 수가 없다니까. 자기들이 좀 움직이면 아무 문제 없을 것을. 우리 엄마 봐라. 전혀 부담이 없잖아, 부담이. 자기야, 자기도 정말 우리 엄마한테 부담 갖지 마. 우리 엄마가 가 있으라고 하면 정말 진심으로 우러나서 하는 말이니까 자기는 편하게 있어도 돼. 우리 엄마라는 사람은 마음에 없는 말 정말 못하는 그런 사람이거든. 아, 음식 진짜 맛있겠다. 정말 남편은 모르고 있더라고요. 물론 저희 시어머니가 제게 대놓고 말을 하시는 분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리고 어쩌면 제가 제 발이 저리다고 눈치를 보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정말 혼잣말을 많이 하시는 편이거든요. 저희 집에 와서 음식을 만들 때에도 혼잣말, 갑자기 소파에 앉아 있다가도 혼잣말. 절대로 저를 앉혀놓고 말을 하는 건 아니지만 들어보면 다 저한테 하는 말이었습니다. 냉장고가 왜 이렇게 더러워? 저 안에 음식 다 썩었겠네. 냉장고 정리를 정말 못하는구나. 바닥에 뭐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지? 내 눈엔 보이는데 쟤들 눈엔 안 보이나? 발이 이렇게 달라붙는데도 불편하지 않나? 아휴, 너무 더럽다 더러워. 청소나 하고 사는 건지?
저 들으라고 하는 소리가 아니면 누구 들으라고 하는 소리일까요? 아니면 정말 그냥 혼잣말을 하는 걸까요? 그것도 다름 아닌 우리 집 냉장고를 보면서, 우리 집 바닥을 보면서 차라리 아무 말 안 하시면 그냥 아들 집에 오는 것을 즐기는 분이시구나 생각을 할 텐데 그렇게 혼잣말을 하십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청소를 시작하시고 정리를 하기 시작하시고 줍기를 시작하십니다. 그런 모습을 남편은 그냥 빤히 보고 있고요. 그럼 제가 불편해서 제 몸을 움직이면 시어머니는 제게 또 그러십니다. 아니 아가, 네가 왜 움직여? 아유, 내가 혹시 널 불편하게 했니? 내가 청소하고 정리하는 걸 좋아해서 하는 거야. 너 보고 같이 하라고 내가 움직이는 거 아니니까 넌 그냥 앉아 있어라. 넌 그냥 편하게 쉬면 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되고 바닥에 먼지 하나 없는 걸 보면 내가 엄청 행복해 하거든. 내 행복은 빼앗지 말아라. 얼른 너는 그냥 앉아 있어. 내가 하면 되는 건데 왜 네가 움직이니? 미치겠더라고요. 차라리 저한테 시키면 제 마음이라도 편할 텐데, 아니면 저희 집에 좀 오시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표면적으로는 너무 좋은 시어머니 모습을 하고 있으니까 불평불만을 하는 제가 괜시리 편협한 인간으로 보이고 정말 너무너무 힘이 들었었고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았었습니다. 참견 안 하고 스트레스 주지 않는다는 시어머니였지만 제가 느끼는 실상은 전혀 그렇지가 않았거든요. 매일같이 집에 오셔서 끼니 거를까봐 챙겨주러 오시는 것도 스트레스였었고, 그리고 언젠가부터는 혼잣말을 하시던 분이 제가 앞에 있으면 이렇지 않니? 저렇지 않니? 라고 말씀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내가 경우가 없는 사람이 아니야. 그런데 저건 좀 아니지 않을까? 너한테 내 방식을 따르라고 일방적으로 욕을 할 순 없지만, 자자, 이것 봐라. 이게 더 낫지 않니? 지난번에도 내가 이렇게 해놨었는데 오늘 보니 또 예전으로 돌아가 있네. 아가, 너도 한번 봐봐라. 이게 더 좋아 보이지 않아? 그래, 이게 더 좋아 보이지? 그럼 앞으론 이건 이렇게 해놓고 살도록 해봐. 물론 네가 싫다고 하면 내가 강요를 할 수 없지만 내가 이래봬도 인테리어 면에서 좀 센스가 있는 사람이거든. 한마디로 좀 감각이 있는 사람이지. 그리고 니네 집 카펫은 검은색으로 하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어. 지금 가구들 보면 다 하얗잖아. 이럴 때 검은색으로 하나 딱 깔아주면 포인트가 사는 거지. 내가 골라놓은 게 있는데 한번 볼래? 이거 어때? 가격도 별로 비싸지 않고 크기도 딱 적당하고 이걸로 한번 깔아보지 않을래? 그렇다고 너한테 절대로 강요하는 건 아니니까 부담은 갖지 말아라.
음식, 청소 상태, 하다못해 집안의 인테리어까지 시어머니는 강요하지 않는다, 참견하지 않는다 말만 할 뿐 계속 제게 요구를 하셨고, 그리고 당신이 할 말 다 하고 난 다음에는 꼭 제게 말을 한 번 더 덧붙입니다. 자기는 경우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고, 며느리에게 일방적으로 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그저 도움을 주고 싶은 것뿐이라고 말이죠. 시어머니가 저를 괴롭히려고 한 건 아니었을 거예요. 저도 잘 압니다. 그런데 저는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어요. 너무 사람 좋게 저를 배려해 주셨지만 받아들인 입장에서 불편하다면 그건 전혀 배려도 아니고 편의를 봐주는 것도 아닐 테니까요. 그래서 시어머니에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 속마음을 말이죠. 불편하다 했어요. 오셔서 음식 해주시고 끼니 걱정해 주시고 청소해 주시는 건 너무 좋은데 불쑥불쑥 이렇게 오시는 거 불편하다고 말이죠. 하지만 시어머니의 진심을 못 믿어 하는 건 아니니 서운해하시지 말라고. 이제는 저와 남편이 알아서 잘 헤쳐나갈 테니 그만 신경을 쓰셔도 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아무 말씀 없으셨고 그래서 저는 시어머니가 서운해하지 않을 거라 생각했어요. 정말 간곡하게 말을 했고 다 알지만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선 불편하다고, 제가 못나서 그런 거라고 엄청 저를 낮추면서 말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죄송하다라는 말을 몇 번이나 했는 줄 모릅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제 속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셨더라고요. 그날 저녁 남편하고 대판 싸우게 되었었거든요. 시어머니는 절대로 제게 말을 하지 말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너무 속이 상해서 이렇게 시집살이 안 시키는 시어머니가 어디 있다고, 이렇게 배려를 많이 해주는 시어머니가 세상에 어디 있다고, 그게 불편하네 어쩌네 말을 하는 거냐고, 서운을 넘어서 자기가 인생을 잘못 살아왔나라는 회의감까지 드셨다고 합니다. 그래도 당신이 이런 말 했다는 것을 만일 제가 알면 이 또한 시집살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절대로 말하지 말라고, 그냥 아들이니까 엄마의 푸념이라 생각하고 듣고 모른 척하라 했다 하네요. 시어머니의 푸념을 듣고 남편은 너무 화가 나서 그리고 서운해서 제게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다고 했습니다. 자기 엄마처럼 경우 있는 시어머니를 봤냐고, 그 누가 자기 엄마처럼 하냐고, 못된 소리를 한번 하긴 하나, 그렇다고 흠을 한번 잡긴 하나, 왜 자기 엄마를 진심으로 받아들이지 못해서 자기 엄마 속을 상하게 했냐고 엄청 저를 나무라더라고요.
엄마 오늘 그 속상한 마음 이야기하면서 당신 걱정하더라. 혹시 내가 당신한테 뭐라 할까봐 몇 번이나 당부했었어. 당신한테 절대로 티내지 말라고. 이렇게 속상한 마음 아들에게 이야기한 것 자체만으로도 며느리들 입장에선 이간질로 볼 수 있는 것이고 시집살이라고 느낄 수 있는 거라고. 정말 자기 그렇게 생각해? 이렇게 신경 써주는 우리 엄마가 그렇게 못마땅해? 엄마가 당신한테 싫은 소리를 한번 하냐? 아니면 뭐가 부족하다고 한번 말을 하기로 했었냐? 부족한 거, 자기가 못하는 거 엄마가 대신 다 해주잖아. 정말 요즘 여자들 특징이야, 특징. 잘 해주면 잘 해줄수록 더 바라고 자기들이 원할 때만 편히 봐주길 원하는 거. 지금 자기가 얼마나 행복한 며느리인지 자기 모르지. 어떤 시어머니가 이렇게까지 며느리 눈치 보냐? 정말 나 자기한테 너무 실망했어. 난 우리 엄마가 자기한테 하는 만큼 자기도 우리 엄마의 진심을 알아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 엄마만 일방적이었네. 당신 우리 엄마 마음의 반의 반도 쓸 생각이 없었는데 오직 우리 엄마만 시간 낭비했어. 정말 우리 엄마가 너무 불쌍하다. 남편은 제가 보기에 겨워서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기적이라고 했어요. 그동안 쓸고 닦고 음식한 사람은 자기 엄마인데 받아 먹을 건 다 받아 먹었으면서 이제 와서 딴소리 한다고 말이죠. 저도 정말 고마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항상 감사드렸었고 그리고 시어머니가 그리 배려해 주신 것에 대해서 마냥 싫다라고만 했었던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정말 사람 미치게 은근히 대놓지 않고 싫은 소리를 하셨는데 저는 그게 너무 힘들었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오신 횟수를 좀 줄여달라고 했던 거였고 이젠 살림도 집안일도 제가 할 테니 시어머니 좀 그만 신경을 써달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어차피 제 살림인데 제가 하는 게 맞지 않나요? 이게 그렇게 잘못된 일이고 이기적이다, 요즘 여자들 특징이다라는 비난을 받을 만한 일인가요? 남편이야말로 이상했습니다. 만약 저희 집에서 친정 아빠가 남편의 사사건건 모든 일에 신경 쓰고 참견을 한다면 과연 지금의 남편처럼 그냥 좋게만 받아들일까요? 자기 엄마니까 편한 거고 자기 엄마니까 마냥 좋은 거고 자기 엄마니까 불편한 마음이 들지 않는 건 아닐까요? 하도 남편이 요즘 여자들 특징이다 어쩐다 하길래 저도 이렇게 된 거 속 시원하게 말해보자라는 심산으로 내질렀습니다. 요즘 여자들이 좋아하는 시댁이상을 말이죠. 속물일 수도 있지만 요즘 며느리들이 원하는 그런 시댁은 따로 있었거든요.
자기 정말 말 심하게 한다. 요즘 여자들 특징? 받아 먹을 건 다 받아 먹었으면서 나 몰라라 하는 게 요즘 여자들 특징이라는 거야? 나 어머니한테 감사하다고 죄송하다고 몇 번 말씀드렸는지 몰라. 그리고 그 마음은 진심이야. 그런데 자기도 입장 바꿔서 생각해봐. 만약 우리 엄마 아빠가 연락도 없이 매일같이 우리 집에 오셔서 괜찮다, 앉아 있어라 하신다면 당신 어떨 것 같아? 너무 편할 것 같아? 마냥 좋을 것 같냐고. 그리고 나도 내가 부족하고 잘 못한다는 거 알아. 그런데 우리 결혼했잖아. 그리고 이제는 우리도 독립된 가족을 이룬 거잖아? 그럼 부족해도 모자라도 당신하고 내가 해야 하는 거 아닐까? 어머니 손을 언제까지 빌릴 건데. 어머니 마음이 일방적이었다고? 맞아. 어머니 마음 너무 일방적이셨어. 배려도 편의도 받는 상대방이 부담이 없어야지만 비로소 배려가 되고 편의가 되는 거야. 결혼하고 나서 나는 집에 들어와도 한 번도 편안해 본 적이 없는데 왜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냐고 나를 비난하면 어쩌라는 건데? 내 마음이 그런데. 그리고 내가 불편하다고 하는데 나를 그냥 비난하기보다는 좀 조율을 해야겠구나라는 마음을 먹을 순 없는 거야? 당신이 요즘 여자들 특징이라고 했으니까 요즘 여자들 특징이 뭔지 정확하게 말해줄게. 요즘 여자들은 시댁 식구들이 집에 자주 오는 거 싫어해. 아무 말 않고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만 지원해주길 바란다고. 내가 이런 걸 바란다는 건 아니야. 그냥 말이 그렇다는 것뿐이라고. 그리고 경우 없는 시어머니? 경우 있는 엄마라고 했지만 내가 봤을 땐 전혀 안 그런데. 어머니 하시고 싶으신 말씀 다 하셔. 그리고 강요가 아니라고 하는데 자꾸 나한테 어머니의 스타일을 요구하신다고. 당신은 당신 엄마니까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인다고 해도 난 그렇지가 않아. 내가 당신하고 결혼을 한 건지 아니면 결혼하고 어머니하고 합가를 해서 사는 건지 헷갈릴 정도면 좀 중재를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남편은 못 알아먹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너무한 거라고 했어요. 자기 엄마는 그런 사람 아니라고 남을 항상 편안하게만 만들어줬지 단 한 번도 불편하게 만든 사람이 아니라고 말이죠. 하다못해 자기 학교 다닐 때에도 그렇게 친구들이 시어머니를 편하게 생각을 했었다고 거의 자기 집에서 살다시피 했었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저녁에 남편을 끌고 시댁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매듭을 지었어야 했으니까요. 만일 제가 시어머니 진심을 몰라보고 이기적인 며느리라고 한다면 100번 1000번 사죄 드리는 것이 마땅했었고 오해가 있다면 더 곪아 터지기 전에 풀어야 하는 것이 맞으니까요.
시댁에 가니 시부모님 모두 놀라셨습니다. 저희도 연락 없이 그냥 방문을 했거든요. 시아버지는 연락 없이 와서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냐 놀라셨고, 시어머니는 좀 뾰루퉁한 얼굴을 하셨지만 최대한 감추려고 하시는 게 보였습니다. 애써 태연한 척 하시려는 게 보였었거든요. 저는 시댁 식구들이 있는 상황에서 그동안 제가 느낀 감정들을 모두 다 이야기했습니다. 질타하셔도 좋고 비난하셔도 좋다고 했어요. 하지만 싫은 감정과 불편한 감정을 계속 가지고 있다가는 나중에 감정의 골이 더 깊어질 것 같아서 허심탄회하게 좀 털어보고자 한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해결사는 시아버지셨습니다. 남편이 아니라 시아버지가 조율을 해주시더군요. 시어머니에게는 제 입장을 대변하셨고 제게는 시어머니 입장을 객관적으로 대변을 해주셨습니다. 시어머니 입장에선 당연히 애쓰는 제가 안타까웠을 것이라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와주려고 했던 마음이 컸을 텐데 처음에 의도와는 다르게 늙으면 눈치 없어지는 것이 당연지사인데 아마도 시어머니가 젊은 사람들 입장에선 꼰대티를 좀 낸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 점에 대해선 앞으로 시어머니에게 주의를 요한다 하셨고, 그리고 하루가 멀다 하고 연락 없이 저희 집을 방문하는 건 무리한 행동일 수 있으니 앞으로 조심해서 그리고 미리 언지를 한 상태에서 방문을 하라 타일이시더군요. 그리고 제게는 그러셨습니다. 사랑의 방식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이 들면 그리고 예쁘면 다 주고 싶고 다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바로 어른들의 마음이라고 말이죠. 물론 네 시어머니도 잘못한 것은 맞지만 시어머니라고 해서 무조건 불편하다라는 감정을 갖진 않았는지, 저란 사람이 먼저 벽을 친 건 아닌지 한번 생각을 해보라 하시더군요. 앞으로 좋게 20년 이상은 함께 얼굴 마주하고 말을 섞을 사람들인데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인생이라 할 수 있으니 이렇게 오해가 쌓일 것 같으면 언제든지 달려와서 속 시원히 말로 풀어보자고 하셨습니다. 그날 이후 시어머니는 저희 집에 오실 적엔 꼭 미리 연락을 하십니다. 그리고 저 또한 일이 있거나 아니면 시어머니가 오시지 않았으면 할 때엔 부담 없이 거절을 하고요. 하지만 만일 오신다고 하면 마음을 활짝 열어 열리 제쳐두고 시어머니에게 이것저것 열심히 배워보려고 하긴 합니다. 하마터면 서로의 마음을 제대로 캐치를 못해서 사이가 너무 안 좋은 시어머니 며느리 사이가 될 뻔했었어요. 게다가 시어머니 편만 드는 남편 때문에 제 속이 더 상할 뻔했었고요. 그리고 그날 시아버지가 남편을 데리고 밖으로 나가셨는데 이후로 남편은 제 앞에서 절대로 시어머니 편을 들진 않습니다.
시아버지는 시어머니와 시아버지의 어머니가 사이가 좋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셨다고 합니다. 어떤 설명인지 모르겠으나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남편이자 아들의 처신이라고 그 방법을 전수해 주셨다고 하는데, 아마도 남편이 제대로 배웠는지 처음으로 시어머니와 저 사이에서 중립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 누구의 편도 들지 않은 중립 기어를 확실하게 놓고 그저 시어머니와 저 사이를 바라만 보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